안녕하세요. 한국건강관리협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저는 유튜브 요가 채널 서리요가를 운영하고 있는 요가 강사 안설희입니다. 어, 새해를 맞이해서 운동하겠다는 다짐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요. 오늘 저와 함께 새해 맞이 요가로 가벼운 몸과 마음을 만들어 볼까요? 네, 오늘 배울 첫 번째 동작은 가벼운 명상하기입니다. 자, 앉는 자세는 무릎이나 고관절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은 그냥 앞바다리 하듯이 수카사나로 편안하게 앉아주시면 되고요. 혹은 뒤꿈치를 회음부 가깝게, 그리고 그 앞에 나머지 뒤꿈치 내려서 같은 선상에 두셔도 되고, 자, 무릎이나 고관절이 좀 괜찮으신 분들은 오른다리를 왼쪽 허벅지 안쪽으로 깊숙이 넣어주시고 왼다리는 오른다리 위에다가 꼼꼼하게 가부좌를 한번 짜 올려보겠습니다. 자, 세 가지 앉는 동작 중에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걸로 동작을 잡아주세요. 그다음에 양쪽 엉덩이를 들썩 움직여서 바닥으로 다 붙여주시고 손등을 무릎 위에 가볍게 얹어봅니다. 손바닥은 완전히 힘을 풀어내셔도 좋고 엄지와 검지로 동그란 원을 만들어주셔도 좋아요. 자, 어깨의 긴장은 풀어내고 척추는 위로 길게 뻗어 올릴게요. 그대로 턱끝만 쇄골을 향해 살짝 붙여주시고 깊은 호흡합니다. 가능하면 모든 호흡은 코로 마셔주고 코로 내쉬어주고 몸통이 커지도록 마셨다가 다시 작아지도록 내쉬어보고, 자, 내 몸이 커지고 작아지고를 잘 못 느끼겠다 하는 분들은 왼손은 가슴에 오른손은 복부에 얹어두시고 다시 한번 호흡해 볼게요. 몸이 크게 부풀었다가 몸통이 작아지도록 숨 내쉬고 한 번 더 호흡 마시고 최대한 천천히 내쉬어봅니다. 다시 두 손은 제자리에, 다리도 편안하게 수카사나로 다 같이 똑같이 한번 앉아볼게요. 자, 두 번째 동작은 편안하게 앉은 상태에서 어깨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엉덩이 다시 들썩 움직여주시고 손가락이 엉덩이 쪽을 향하도록 한 뼘 정도 뒤에 짚습니다. 자, 손바닥으로 매트를 밀어주면서 가슴과 명치를 천장으로, 동시에 어깨가 빠지지 않게 뒤로 아래로 끌어내려 줄게요. 가능하면 날개뼈 사이를 조금 더 모아주세요. 목에 특별히 불편한 점이 없으신 분들은 고개까지 천천히 뒤쪽으로 툭 떨궈냅니다. 자, 혹시 고개를 딱 젖혔을 때 어지럽거나 호흡이 좀 힘들다 하는 분들은 시선을 천장 쪽을 바라보거나 손끝을 살짝 세우셔서 정면을 바라보셔도 좋아요. 그대로 숨 한번 쉬어볼게요. 마시고 내쉬고. 자, 손끝 세워주면서 척추 제자리, 고개 제자리. 이번에는 두 손을 등 뒤쪽에서 깍지, 어깨를 뒤로 아래로 한번 끌어내려 봅니다. 마찬가지 날개뼈 사이는 모아주시고 가슴과 명치는 천장으로. 조금 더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시선까지 천장. 한 번 더 숨 마시고 천천히 내쉬어줍니다. 시선 제자리, 양손 풀어서 제자리로. 바로 세 번째 동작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힙과 다리 전체적으로 스트레칭 되는 동작들을 한번 해볼 건데요. 자, 발바닥끼리 붙여서 나비 자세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엉덩이를 들썩들썩 움직여주시고 발바닥 사이가 다 붙어있지 않고 발날 바깥쪽만 붙은 상태에서 꽃봉오리가 열리듯이 발바닥 사이를 열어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엉덩이 들썩, 혹은 무릎이 너무 많이 들리는 분들은 중앙에서 그냥 무릎을 들썩들썩 움직이기만 하셔도 좋아요. 자, 무릎을 바닥 쪽으로 좀 더 내릴 수 있는 분들은 동시에 가슴을 마시는 숨에 세울게요. 내쉬는 숨에 상체를 앞으로 숙여봅니다. 처음에는 억지로 반동이나 어깨 힘, 팔 힘으로 잡아당기지 마시고 최대한 손을 앞쪽에다가 팔이 없다는 느낌으로 툭 떨궈 놓을 거예요. 이마를 매트로 내릴 수 있는 분들은 이마까지 완전히 바닥에 붙이셔도 괜찮지만 그렇게 했을 때 너무 힘이 많이 들어온다 하는 분들은 척추를 길게 세운 상태를 유지 한번 해볼게요. 숨을 깊게 마시고 내쉬어주고 가능하다면 팔꿈치를 매트 쪽으로 떨궈서 다시 한번 호흡 마시고 숨을 내쉬어줍니다. 자, 등 말아서 천천히 상체에 올라올게요. 자, 오른 다리를 왼 다리는 그대로 유지한 채로 오른 다리만 앞쪽으로 펼쳐내고 다시 한번 엉덩이를 들썩 움직여주세요. 오른쪽 발끝을 몸통 쪽으로 당기면서 마시는 숨에 가슴을 들고 내쉬는 숨에 미끄러지듯이 상체를 앞으로 숙여주세요. 이때 오른 무릎이 많이 굽혀질 수도 있는데 이거는 신경 쓰지 마시고 펴질 수 있는 만큼만 다리를 펼쳐주시면 됩니다. 자, 어깨가 귀 쪽으로 달라붙지 않게 어깨 몸통으로 가능하면 시선은 오른쪽 엄지 발가락을 응시하면서 발끝을 몸통 쪽으로 조금 더 당겨볼게요. 머무르면서 충분히 호흡해주고 더 내려갈 수 있는 분들은 손을 앞쪽으로 좀 더 뻗어내고 이마를 정강이에다가 툭 얹어주세요. 그대로 부드럽게 다시 등 말아서 올라옵니다. 자, 오른다리 똑같이 접어내고 왼다리 앞쪽으로. 엉덩이 들썩 들어서 양쪽 엉덩이 바닥으로 왼발 끝을 몸통 쪽으로 당겨주시고 상체를 숙일 수 있는 만큼 앞을 향해 숙여주세요. 종아리부터 무릎 뒤 오금, 허벅지까지 자극이 느껴진다면 무릎이 많이 굽혀지거나 발끝이 살짝 풀려도 괜찮아요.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다리를 펴주고 발끝을 당겨주시면 되고 좀 더 강한 자극을 원하는 분들은 손을 앞쪽으로 멀리 뻗어주세요. 그대로 배와 허벅지, 가슴과 무릎, 이마가 정강이와 맞닿도록 상체를 숙여봅니다. 한 번만 더 호흡할게요. 발끝은 당기고 숨 마시고 어깨 힘 풀면서 호흡 내쉽니다. 다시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올라오세요. 그대로 두 다리 접어 처음 수카사나로 앉아볼게요. 자, 수카사나로 앉은 상태에서 엉덩이 들썩, 왼손은 다시 가슴에, 오른손은 복부에. 몸통 커지도록 숨 마셨다가 최대한 작아지도록 깊게 숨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천천히 내쉬면서 이 상태 그대로 오늘 배운 스트레칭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거창한 운동 계획보다는 오늘 저와 함께 배운 쉬운 명상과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여러분의 운동 계획이 작심삼일로 끝나지 않도록 천천히 또 꾸준히 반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건강관리협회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